네, 선급금과 선수금에 대해서 보려고 합니다. 선급금은요, 매입 시 지급하는 계약금이고요. 선수금은 매출 시 받는 계약금입니다. 이게 굉장히 헷갈리더라고요. 네, 저는 이걸 매입에 입, 선급금에 급 해가지고 입금 이렇게 외웠어요. 그리고 선수금은 매출의 출, 선수의 수 해서 수출 이렇게 외웠어요. 문제를 읽고 매입인데 계약금이면 아, 선급금이구나. 매출인데 계약금이면 아, 선수금이구나. 이렇게 외웠습니다. 네, 선급금을 먼저 보면 매입 시 계약금을 네, 자산을 지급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자산의 감소를 오른쪽에 적고 선급금을 왼쪽에 적어요. 선수금은 받는 계약금이잖아요. 자산을 받게 돼요. 자산이 증가하죠. 그렇기 때문에 차변의 자산의 증가, 대변의 선수금 이렇게 분개 처리를 합니다. 문제로 한번 볼게요. 토끼 상사의 값상품 오십만 원을 주문하고 계약금으로 삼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다. 우선 계약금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아, 선급금 아니면 선수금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어떤 문제에서는 매입, 매출이라고 써있기도 하고요. 어떤 문제에서는 그렇게 안 써있고 주문이라는 말이 쓰여있기도 해요. 이런 경우에는 앞에부터 차근차근 읽어서 이 주문이 매입을 뜻하는 건지 매출을 뜻하는 건지 살펴보면 됩니다. 그리고 헷갈릴 경우에는 확실한 거 먼저 적어주시면 돼요. 여기서 확실한 건 현금으로 지급하다잖아요. 현금으로 지급하는 것은 자산이 감소했다라는 뜻이에요.
네, 자산이 감소한 것은 대변, 차변 중에 어디에 적죠? 맞아요. 대변에 적죠. 그래서 현금 대변. 그렇다면은 나머지 자리에 선수금인지 선급금인지 두 개 중에 하나를 적으면 됩니다. 먼저 매입 시 지급하는 계약금, 받는 계약금 말고 지급하는 계약금. 이 선급금이었잖아요. 힌트가 되는 건 지급하다. 지급하는 계약금 해서 선급금 이렇게 찾을 수도 있고요. 첫 번째 힌트, 지급하는 현급금. 지급하는 계약금. 두 번째 힌트는요. 여기 토끼 상사에 주문하고 라는 의미는요. 여기에서 물건을 산다라는 뜻이죠. 두 번째 힌트는 매입인데 계약금. 이 두 가지를 보고 아, 이 계약금은 선급금이구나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주문하는 거는 회계 처리 안 해요. 실제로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것만 회계 처리를 하기 때문에 돈은 계약금 삼만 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죠. 다음 문제 볼게요. 마찬가지로 계약금이기 때문에 선급금 아니면 선수금이에요. 우리 확실한 거 먼저 봅시다. 현금으로 받았다. 현금으로 받았다는 것은 자산이 증가한 거죠. 자산이 증가한 거는 차변에 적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렇다면 이 반대편에 선급금을 쓰든 선수금을 쓰든 두 개 중에 하나를 쓰는 거예요. 우리 힌트를 먼저 볼게요. 먼저 보면은 매출 시 받는 계약금이 선수금이에요. 받았다. 받았다. 계약금. 이거를 보고 선수금인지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힌트는 주문을 받고 돼지상사에서 주문을 받았대요. 이거는 매출을 의미하죠. 어? 매출인데 계약금이다. 수출해가지고 선수금이구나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원래는 이 주문이라는 말이 없으면 매출만 보고 선수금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헷갈리게 주문받고라는 것으로 문제가 나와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주문받는 건 회계 처리 안 하고요. 계약금 오만 원, 선수금 이렇게 오만 원 이렇게 분개 처리를 합니다.